안녕하세요. 수모로직 장지호입니다. 최근에 수모로직 Log Analytics 관련해 가지고 소소한 기능들이 좀 추가되었는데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간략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Scheduled View를 좀 볼게요. Scheduled View를 보시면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 지금은 이제 이 Scheduled View로 들어오는 용량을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변경이 되었는데 이 부분 Data Scan to fill this scheduled view를 이제 클릭하시면 1시간 전, 지금부터 하루 전, 하루 동안 그리고 일주일 동안의 데이터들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요 기간을 좀 더 늘리거나 아니면 좀 customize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요 기능들이 이제 추후에 추가가 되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Data Forwarding도 똑같은 기능이 추가가 되었어요. 그래서 Data Forwarding 보시면 Data Forwarding에서 여기 Details 클릭을 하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똑같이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기간 데이터가 지금 없어가지고 제로바이트로 나오는데 마찬가지로 여기도 1시간, 1시간 동안, 하루 동안, 일주일 동안의 그 데이터를 이제 확인을 하실 수 있게 변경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forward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S3 쪽에서 과금이 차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는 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파티션이에요. 예, 파티션에 무엇이 바뀌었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파티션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파티션들이 있는데 이 파티션 요 routing expression 여기를 이제 편집을 할 수 있게 이제 바뀌었어요. 편집을 할 수 있게 바뀌었고 그래서 예를 들면 요 이름이나 retention은 예전에도 편집이 가능했는데 여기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routing expression을 바로 편집을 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예. 요게 파티션을 이제 초기 구축을 하실 때 설정을 하고 그 이후에는 건드리지 않을 때가 있는데 초기에 설정하다가 이제 뭐 잘못 설정했다거나 그럴 때 이제 수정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이 예전에는 수정이 안 돼가지고 얘를 decommission 했다가 다시 만들고 이런 식의 작업이 이제 필요했었죠. 이 부분이 바뀌었다는 거 저는 이제 아주 유용하다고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제 log search 관련한 기능들이 이제 한 세 가지 정도 되겠는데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인덱스 기능입니다. 이렇게 로그를 서치를 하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인덱스라는 부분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 인덱스를 클릭을 하시면 이제 small apps라고 있죠. 바로 보실 수가 있죠. 결국 이 인덱스가 뭐예요? 인덱스가 이제 파티션이죠. 이 데이터가 어디에 들어있는지. 그래서 지금 얘는 디폴트 파티션이 아니라 이제 small apps라는 이제 파티션에 들어있는 걸 이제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파티션을 자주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 데이터를 이 파티션에서도 볼 수 있지만 log search 화면에서 바로 이 데이터가 어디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게 인덱스라는 기능이 아예 그냥 들어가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예. 다섯 번째로 이제 소개해 드릴 거는 query 이 창의 사이즈를 자유롭게 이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게 되었어요. 아, 저 이 기능 너무 기다렸습니다. 이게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 이렇게 query를 치다 보면 점점 늘어는 나는데 줄이고 싶은데 줄이지 못했죠, 그전에는. 근데 지금은 마음대로 줄일 수가 있게 되었어요. 얘가 여기까지 표시가 되고, 이 줄일 수 있는 게 왜 좋냐면 이 query 창이 최대로 늘어난 다음에 여기다 필터 같은 것도 추가를 하면은 검색 결과를 보는 창이 점점 줄어들죠. 예, 점점 줄어들어가지고 그 부분 보기가 되게 불편했었는데 아주 편하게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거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테이블이나 아니면은 이거를 뭐 지도로 한번 바꿔볼게요. 얘를 이 패널이죠. 우리가 대시보드로 추가할 수 있는 테이블이나 이런 패널, 차트 등을 대시보드를 만들고 그 안에서 작성할 수도 있지만 저희가 이 log search 화면에서 바로 add dashboard 버튼을 누르면 패널을 대시보드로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추가하게 되면 추가할 때 이렇게 recent dashboard, 그래서 최근에 사용한 대시보드들을 보여주도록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떤 대시보드들을 사용했는지를 여기서 바로 보고 바로 이제 추가를 할 수가 있게 되죠. 일일이 이제 서치를 할 필요가 이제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기능이 왜 좋냐 하면 대시보드 작업을 이제 막 하시다 보면 이제 query를 하고 이제 넣고 이제 이런 반복적인 작업들을 많이 해야 되는데 최근에 대시보드 한 것들이 맨 위에 나오니까 쉽게 쉽게 액세스를 할 수가 있게 되었죠. 그래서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간단한 기능이지만 수모로직을 사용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기능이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여기 6가지 기능들을 오늘 소개해 드렸고 다음에 또 신기능이 추가되면 또 소개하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